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 저는 하모닉 이론 책을 출간하고 다시 돌아온 트레이딩뷰의 하모린입니다. 오늘도 굉장히 유용한 기능 소개해 드릴게요. 만약에 어, 하모닉 이론 같은 거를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마 이미 많이 사용하시는 기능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파동을 이렇게 놓고 이쪽에 변곡점을 찾는다라고 했을 때 패턴마다 봐야 하는 값이 다르고요. 여기에서 패턴을 식별할 때 사용하는 그런 피보나치 되돌림과 여기 이쪽에서 사용하는 되돌림은 다르다는 거예요. 툴은 하나인데. 그래서 예를 들면 평소에는 이런 걸 다 체크를 해두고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뭔가 식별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평소에는 이렇게 다 두고 사용을 하는데 이렇게 두고 사용하다 보니까 너무 많고 작도를 이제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때 너무 이렇게 많으면 정신없어 보이고 깔끔하게 뭔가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이거를 매번 이렇게 체크를 해제하고 또 다시 클릭하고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귀찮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한 기능을 오늘 소개해 드립니다. 만약에 이렇게 타겟을 잡았다. 그러면 얘를 이제 우리의 최소 이 구간인 영 점 오와 팔팔육을 놨어요. 그럼 여기에서 우측 클릭하셔서 템플릿으로 가셔서 저장해서 상어, 상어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상어 일. 상어 일로 저장을 했고 이런 것도 좀 나름 예쁘게 했어요. 그럼 또 다른 것도 한번 저장해 볼까요? 만약에 이 패턴이 이런 식으로 갔다라고 하면 삼팔육과 육일팔을 보는 게 보통 기본입니다. 그래서 나는 삼팔이와 육일팔을 보고 싶다 할 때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 나는 색깔까지도 좀 예쁘게 세팅을 해놓고 매번, 어, 할 때마다 이거를 변경하고 싶지가 않다. 이게 매번 색깔을 이렇게 변경한다는 건 사실상 굉장히 약간 좀 번거로운 귀찮은 작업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는 이걸 놓고 사용하겠다. 그럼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다시 마우스 우측 클릭하셔서 템플릿 저장해서 얘는, 어, 삼팔이 점 이렇게 템플릿 이름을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러한 템플릿은 여기에다가 대-, 여기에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우측 마우스를 클릭을 하면 보이지가 않아요. 그 예를 들어서 화살표 같은 거를 눌러놓고 마우스 우측 클릭을 해도 템플릿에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즉 이 방금 저장하신 드로잉 템플릿은 동일한 피보나치 되돌림을 일단 열람하셔서 우측 마우스를 클릭하셔야 보이고, 만약에 추세 기반을 놓고 내가 어, 이거를 출력하고 싶어 그럼 이렇게 하면 템플릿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점 유의하셔야 하고요. 만약에 나는, 나는 이 템플릿을 지금 제가 보고 있는 레이아웃이 이름 없음 기본 레이아웃인데요. 레이아웃 페이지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 모링이라고 상단에 보이시죠? 이런 것을 이제 레이아웃이라고 하는데요. 이 여기 화살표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레이아웃 save, auto save, 뭐 sharing 이러면서 레이아웃에 관련된 기능들이 나와요. 그래서 내가 여기가 지금 모링이었는데 제가 아까 저장했던 이 템플릿은 이름 없음이라는 곳에 지금 저장이 되어 있는 템플릿이에요. 그렇다 하여도 현재 다시 출력하는 다른 레이아웃에서도 이렇게 이거를 하시면 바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다른 레이아웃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템플릿을 적용시킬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세요. 그럼 만약에 이 기능이 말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뭐 작도를 했는데, 작도를 했는데 이거를 한 번에 다른 레이아웃으로 옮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컨트롤 누르시고 이거를 쭉 드래그 하세요. 그 다음에 컨트롤 C 다시 해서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이시면 다른 레이아웃으로 그대로 옮기실 수 있습니다. 이 기능까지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간단한 내용이지만 알고 사용하면 좀 더 편리하고 이 드로잉을 매번 예쁘게 꾸며야 한다는 심리적인 부담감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훨씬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이 유용한 기능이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